그렇지. 어우.
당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확실하게 알고 있다면 당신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레이 브래드버리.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 유튜브 하는 열정아빠라고 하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메일 주셔갖고. 아, 제가 채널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laughs> 예. 불쌍하게 보셔. <laughs> 예. 아, 아닙니다. 예, 예. 네.
자석 파티션 만드는 업체에서 연락이 왔다. 내용은 이렇다. 에피소드 3에 넘어지는 편을 보셨는데 너무 재밌게 보셨다 한다. 그래서 자석 파티션을 협찬을 하고 싶어 하신다. 대화를 이어가 보니 사실 협찬이라기보다 넘어진 게 불쌍하게 보이셨나 보다. 혹시 광고나 해서 설레기도 했다. 하지만 아직 구독자분이 그렇게 많지 않다. 구독자 1000명 돌파 이벤트 때는 아마 이 업체 제품을 쓸 것 같다. 그리고 센서 등에 관심이 많으신데 센서 등 몇 개도 준비해야 할 것 같다. 어느 분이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다. 쇼를 한다고 하는 것이다. 맞는 말씀이다. 모든 유튜브가 쇼다. 나는 유튜브의 컨셉을 이렇게 잡았다. 유튜브를 하려면 다른 유튜버들과 차별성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나는 컨셉을 이렇게 잡은 것이다. 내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단순한 이유다. 배달 초보니 당연히 정보가 없고 유튜브에서 정보를 찾아볼 수밖에 없었다. 유튜브를 보다 보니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블랙박스 용도로 산 액션캠도 있고 나는 소프트웨어를 잘 다룬다. 요런, 요런, 요런 것들은 매우 잘 다룬다. 그리고 요런, 요런 모바일용 어플도 잘 다룬다. 모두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다. 배달을 하면서 나오는 에피소드들은 나의 소프트웨어 다루는 능력과 더불어 유튜브 하기에 최적이라고 생각했다. 마치 한 집에서 알뜰 배달로 세 가지 음식을 픽업해서 세 군데의 집에 배달을 하는 것과 같은 이치이다.
내가 에피소드 한 편을 영상 편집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3시간에서 4시간 사이다. 유튜브 편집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것이다. 얼마나 빠른 속도인지. 이런 이유로 유튜브를 하지 않으면 오히려 재능 낭비인 걸로 생각했다. 그런데 자업자득은 무슨 뜻일까? 마침표가 많이 찍힌 거 보니 생각을 많이 하시며 작성하신 것 같아. 술도 한잔 하셨을까? 나보다 나이는 많으신 것 같아. 내 영상은 그냥 편하게 보아주셨으면 좋겠다. 어떤 의미도 없다. 그냥 오늘 한 인간이 저런 날을 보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달을 한 지 10일이 넘었다. 처음에 있었던 근육통은 거의 사라졌다. 장근육이 붙은 것이다. 이제 나도 일반인들처럼 팔다리에 생활의 근육이 붙었다는 뜻이다. 유튜브를 하는 것은 엄청나게 재미있다. 삶의 활력소를 준다. 하루하루가 재밌다. 한동안 무료했던 나에게 삶의 행복을 주는 것이다. 물론 댓글이 많이 달리면서 악플도 한두 개씩 생겨나기 시작했다. 그건 차후에 말씀드리겠다. 어떤 쓰리잡을 하시는 분한테 메일이었다. 다둥이 아빠시라고 한다. 본인도 유튜브를 하고 싶다고 하신다. 나는 유튜브를 하는 걸 추천드린다. 물론 꾸준히 하는 것은 정말 어려울 것이다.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은 재미를 느껴야 한다. 그리고 유튜브를 하신다면 본인 채널만의 특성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셔야 할 것이다. 1시가 좀 지난 시간에 배달을 시작했다. 기본 단가가 3,500원이다. 단가가 많이 떨어진 것 같아. 오늘 날씨가 따뜻한 이유인지도 모른다. 배달을 마치고 나가려고 하는데 새 한 마리가 주차장에 갇혀 있었다. 그냥 갈까 고민도 하다가 한가한 시간이니 한번 탈출을 도와주기로 생각했다. 일단 탈출을 위한 문을 개방해 놓는다.
그리고 새를 쫓아본다.
어디 갔어? 저.
내가 손가락을 가리킨다고 새가 알아볼까? 지금 보니 엄청 웃긴다.
그렇지.
성공했다. 뿌듯하다. 내가 도와주지 않았으면은 저 새는 여기서 굶어 죽었을 것이다. 뿌듯하다.
고맙습니다.
쿠팡에서 프로모션을 하는 걸로 알고 있다. 나도 확인을 해봤는데 대략 37만원?
음료도 같이요?
그 이상의 프로모션이다. 피크타임, 비피크타임 나누어서 배달을 50건 정도 하면은 금액을 지불해주는 프로모션이다. 그래서 쿠팡도 켜봤다. 단가가 최악이다. 6.5km를 보내는데 5,000원이다. 가까운 거리는 쿠팡 플러스가 있어서 받을 수가 없다. 물론 가까운 거리도 기본 단가일 것이다. 얘네들은 말장난을 하고 있다 지금. 그냥 쿠팡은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쿠팡에 대한 반감이 생긴다. 약간 악랄한 기업 같기도 하다. 조삼모사식 프로모션을 내놓은 것을 보니 반감이 크다 진짜. 벨 눌러주세요 라고 써있는데 벨이 없다. 이런 경우가 가끔 있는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해결하시는지 모르겠다. 나는 전화를 했다. 어떤 분이 이런 댓글을 달았다. 3편에 넘어진 영상에 달린 댓글이다. 살면서 멍청하다는 이야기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 정말.
이건 아니요.
그런데 유튜브를 하면서 듣다니.
안 엎질러요. 그러죠. 엎질러면 제가 고생합니다. 엎질러면 좀 배달기사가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긴 하는데 이거 하나 묶어드릴까요?
네.
네, 조심히 갖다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 가게 커피를 배달하다가 엎지르신 분이 계셨던 것 같다.
고맙습니다.
나는 좌석 파티션이 4세트나 있어서 음료가 많아도 고정을 쉽게 할 수 있다.
음료는 없나요?
문제의 피자를 픽업했다. 차단기가 열리고 앞 오토바이가 지나간다. 어이쿠, 나도 지나갈 수 있었을 줄 알았는데 차단기가 내려와서 내 헬멧을 때렸다. 그나마 다행이다. 배달통에 걸렸으면은 저거 100% 부러졌다. 휘거나 나도 넘어졌을 것이다. 차단기 센서가 예민해서 다행이다 정말. 천천히 돌아야 되는데 방심했다. 너무 중심을 기울였고 악셀레이터도 너무 급하게 감았다. 일명 지하주차장 슬립이다. 음식이 괜찮은지 확인할 방도가 없다.
제가 오면서 지하 주차장에서 살짝 오토바이가 넘어갔거든요. 혹시 뜯어볼 수 없으니까 혹시 뜯어보시고 음식 상태가 안 좋으면은 제가 환불을 해드리는 거 새로 주문해서 드릴게요. 한번 기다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음식 상태.
이번엔 당황하지 않았다. 배상하면 된다. 배달하다 보면은 일어날 수 있는 에피소드다. 어쩔 수 없는 것이었다. 아니, 어쩔 수 있는 것이었는데 내가 멍청한가? 어쩌면 내가 멍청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다.
네, 고맙습니다.
고객이 음식이 괜찮다고 했다.
이거 같이 가.
이번에도 피자라서 다행이다.
이거 다예요?
네, 다예요. 두 개, 네 개, 몸이 두 개, 두 개.
하나, 둘, 셋. 이거 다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몸이. 이것까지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장실이 급해서 1편에서 나온 알아둔 화장실로 왔다. 역시 기억해두길 잘했다. 비슷한 연배의 어머님 두 분이 깔끔하게 입으시고 음식을 만드신다. 동업을 하시는 것 같아. 동업에 대해서는 다음에 나의 생각을 한번 풀도록 하겠다.
오후 7시 피크타임인데 배가 고파서 도저히 배달을 할 수가 없다. 근처에 보이는 무인 라면 판매점에 들어갔다. 라면 한 그릇 하고 배달이나 해야겠다. 저녁 피크타임에는 단가가 좋을 줄 알았는데 역시나 기본 단가다. 쿠팡으로 기사분들이 많이 가셔서 단가가 올라갈 줄 알았는데 올라가지 않았다. 어차피 기본 단가면 콜이 끊기지 않는 이 지역 특성상 급할 이유가 없다. 꼬꼬면을 골랐다. 몇 년 만에 먹어보는 꼬꼬면인가. 라면을 먹으며 뉴스를 보는데 이선균 씨 사망 소식이 들렸다. 안타깝다. 나의 최애의 드라마는 나의 아저씨이다. 정말 재밌게 봤다. 잘못한 것이 있어서 지탄이 두렵겠지만 살아있으면 행복한 날은 반드시 온다고 생각한다. 이선균 씨는 그 기회를 놓쳐버렸다. 정말 안타깝다. 라면을 먹으니 살 것 같아. 다시 배달을 시작한다.
조리대기 15분 했던 집이다. 며느리는 보이지 않는다.
콜라도 가져가나요?
두 건의 배달을 더 하고 아이들이 찾아서 집으로 돌아갔다. 총 20건의 배달을 했는데 10만 원이 좀 안 된다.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대단하다. 다음에는 밤 12시까지 해볼 생각이다. 밤 배달은 어떨지 궁금하긴 하다. 묵은지도 많다고 한다. 아무도 콜을 잡지 않아서 10,000원이 넘어가는 그런 음식들이다. 빨리 구독자분들이 1000명을 넘어서 이벤트를 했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진다. 끝!